배우 임성언이 결혼 일주일 만에 거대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남편 A씨가 200억 원대 부동산 사기를 벌였다는 의혹이 제기됐는데요. 디스패치 보도에 따르면 A씨는 사기 전과 3범으로 현재 경기도 오산 지역주택조합 사업에서 167억 원을 배임 및 횡령한 혐의로 피소된 상태입니다. 피해자들은 오산과 오송 일대에서 150억, 천안 지주택 사업을 미끼로 100억 원을 투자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A씨는 최소 200억 원을 유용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혼인 전 채권자에게 성언이 집이 잘 산다며 결혼을 방패막이로 삼으려 했다는 말도 전해졌습니다. 임성언은 지난 17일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렸으며 당시 유력 정치인들의 화환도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A씨는 결혼식 내내 초조한 모습으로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신혼여행지로 선택된 제주도 역시 출국금지 조치 때문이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임성언 측 소속사는 가정사라 알기 어렵다는 입장을 밝혔으며 임성언 본인은 SNS 댓글창을 비공개로 전환한 상태입니다. 결혼 일주일 만에 불거진 충격적인 의혹, 앞으로의 행보에 대중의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더 깊이 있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RECONOMY 채널 지금 구독하세요.